오,
원위치님.
완벽한 카운터 됩니다.
원위치.
네.
이승 원위치.
원위치로
와, 원위치로 한결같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원위치라면 예, 이승원 마녀 이런 뜻인가요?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오, 좋다. 박성균 선수 스코어상으로는 앞서나가고 있어요. 현재 스코어는 이 대 일이고요. 박상현 선수 뮤탈리스크로 좀 힘든 타이밍이 좀 있었습니다.
<laughs>
그걸 버텨내면서 거기다 발키리 하나 끝까지 살려내면 뒤를 꽂아 넣었어요.
예, 상황에 맞는 플레이를 한 거죠. 예, 저런 식의 플레이를 처음부터 준비했다라기보다는 아, 꽤 힘든 상황에서 어찌어찌 발키리를 뽑았고 아, 지금은 체제 전환을 다시 vessel로 하기보다는 여기서 그냥 승부를 보자 였던 건데 박상현 선수 입장에서는 진짜 어이없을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오. 네. 그렇죠. 미션 들어왔습니다. 박상현 캐스터님. 자, 이승원 질러, 어, 이승원께 감사드리고요.
아, 이승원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승원계.
자, 미션 승자 예측 여기서 지금 백 개 들어왔거든요. 승자 예측 미션 들어왔습니다.
네.
네. 저에게는 백 개짜리 미션.
예, 뭐 sunken 얘기도 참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상황에 박상현 선수의 그 입장에서는 그냥 무조건 이긴 경기로 생각을 했을 거예요.
네. 네.
예, sunken이고 뭐고 그냥 lurker 나오면 되지 뭐.
그렇죠. 네.
예, 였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음.
Lurker 나오면 어느 정도 러커가 미리 만들어져 있거나 burrow가 돼.
오?
어휴, 이승 원질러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승원께 감사드리고요.
오늘 메뉴 선택권을 아마 안 뺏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래서 어, 이승원 해설위원 좀 아껴주신 분이 굉장히 많이 계시다고.
네. 네.
자, 그러면은 이번 경기 지금 네.
이승 원질러님이 좀 일당백이시죠?
흐름 자체를 어, 이승원!
어휴,
또
또?
또
이승원계.
삼 연속 이승원계?
이승 원질러님 감사합니다.
예, 너무 감사드려요, 이승원 질러님.
네.
네. 자, 지금 여기 와서 정찰하고 있는 상황에서 승자 예측 제가 지금 보면 이번 경기는 느낌 자체가
오, 네.
예.
이승원계?
이승원 느낌이 이승원 이승원인데요, 거의.
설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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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자 예측을 좀 해야 되는데 지금 이승원계가 계속 나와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네, 오 세트 승자 예측입니다. 오 세트.
네.
예.
오 세트, 아, 오 세트. 아, 지금 사 세트군요.
네, 오 세트 승. 예.
네, 다음 세트.
다음 세트 승자.
어, 이
어이구, 이승.
또 이승원계.
아니, 몇 번 몇 번 올라가는 건가요?
이승 오질럿, 이승 오질럿.
네.
다섯 번째 이승 오질럿.
오질럿이 됐고요.
이승, 이승 육질럿 나오나요? 어, 어.
이러다 한 부대 채워질까봐 좀 무서운데요.
그러니까요.
네.
혼자 지금은 백두산 올라가는 기분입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예.
네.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제가 이거 너무 아까 저 흥분한 나머지 음료수를 걷어차가지고, 네, 어, 육질럿.
<clears throat> 아, 너무 감사합니다. 육, 육질럿이에요, 지금. 음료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예, 육질럿이에요.
네. 어, 육질럿까지 갔어요?
네.
여섯 번째 zealot 감사합니다.
네.
여섯 번째 질럿까지 왔어요?
드론을 미리 바깥쪽으로 이제 예, 테란 본 테란 본진 쪽으로 보낸 것은 테란이 참 여러 가지 방법들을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센터게이트인가요? 어, 칠질럿?
칠질럿
일곱 번째.
칠질럿, 이승 칠질럿?
와, 엄청난 숫자.
네.
이미 이미 야, 이거 거의 하드코어 zealot rush죠.
와, 그러니까요.
제가 프로토스를 하게 된 이유도 사실 그 하드코어 zealot rush 때문이었거든요.
하는 이유. 네. 어, 팔질럿.
팔질럿까지.
설마요.
어, zealot이 그냥 경기 끝날 때까지 달리고 있, 있는데요.
네, 이승원.
아, 원질러님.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한 기의 손실도 없이
네.
그렇습니다.
완벽한 컨트롤로.
이제 그만 달려도 될 것 같은데요.
와, 이제
<laughs> 아이고,
우와.
구질럿?
구질럿.
이승원.
두 zealot이 다 살아남아 있어요.
네.
네.
테란 대 저그전에서
그렇죠.
야.
자, 여기는 팩토리가 좀 올라가고 있거든요.
어쨌든 원원원을 기, 기반으로 해서 병, 이 건물 배치, 어, 십 zealot?
어! 십 zealot.
십 zealot!
네.
예, 할만했죠.
열 zealot.
왜냐, 저그는 빠른 드론 서치의 십이 앞마당이었거든요.
열, 열 zealot. 네.
네.
히치하이커에서.
네. 자, 지금 여기서 상대방의 그 움직임을 보기 위한 정찰이 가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와, 네.
아니, 그럼 zealot이 어린데 뭐라고 뭐라고 얘기해?
네, 그렇죠. 열 zealot. 예. <laughs> 네.
아, 부담이 어린가요?
열 zealot.
네.
네.
그다음에 열로. 자, 하나 끊고 지금 와요. 이제 압박 넣습니다.
예, 이게 지금은 뭐 사, 이게 의외로 지금 튀어나온 병력에 데미지가 있어요.
네.
예, 히드라까지 기다리려고 했었는데 좀 생각보다 빠르게 빠르게 지금은 테란 병력이 왔거든요.
네.
네, 요거 앞마당에 있는 드론도 빼야 되고.
야, 오늘 정도의 이거 심리전이 좀 포함되어 있는 테란의 공격입니다.
네.
그렇죠.
예, 시작부터 예,
들어와서 압박 받아요.
야, 이게 히드라가 런닝 셔츠만 입고 싸우는 애라서 마린 메딕 싸, 마린
야, 박성균. 네.
우.
메딕, 아, 마린 생각하다가 vulture에 잡힙니다.
네, 이거 예.
야, 이거 살았어요.
아, 이거 들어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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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침이 다 떨어졌어요. 하도 많이 뱉어서.
네.
네. 어, 위로 지금 어, 난리 난리.
오! 아, 진짜 독사같이 독사같이
와.
예.
물어뜯네요.
네, 저 무는 거 보세요.
자, 독, 독침, 독.
말렸어요.
뭐, 이 무는 거 보세요. 목을 물었어요, 방금도.
네. 예, 말렸습니다. 이거 지금은 레이스까지 올라올 수 있을, 이게 안 잡혔단
야,
와, 이게 또 나가서요?
말이에요.
오늘 박상현 지금 흔들립니다.
안 잡혔어요, 아직.
이렇게 되면요.
자, 체력 십, 한 방 더, 한 방 남았어요.
네, 레이스가 지금은 찍혀 있는 상황이라서 지상군에 만약에 신경을 좀 쓰다가, 아, 이거 들어가야죠.
네. 네.
네, 지상군에 좀 신경을 쓰다가 overlord 잡힐까봐 그냥 히드라 뽑은 김에 그냥 밀어붙입니다.
어, 이거 잡겠네요.
예, 입구 쪽은 테란은 입구 쪽 수비 생각해야 돼요, 지금.
네.
시작부터 참 재밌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서, 상대방의 그 테란의 빌드 보면 어, 자, 여기서
발업이에요, 발업.
네.
이것도 지금은 너무 서두르면 안 돼요. 모아서 최소한 여섯 기 이상 지금은 위로 올라와야 되거든요.
네.
인구수는 막혔고 지금 있는 걸로 올라가야 됩니다. 아, 근데 에스씨브이 튀어나오고 vulture 이 정도면 막을 것 같은데요.
네. 벙커가 지금 완성됐거든요.
네.
함부로 지금 못 들어오죠?
예, 그리고 레이스 때문에 돌아가야 돼요. 인구수가 막혔기 때문에 지금 있는 애들이 수비까지 해줘야 되거든요.
네. 네, 이거 하나가 지금 들어가는데요.
네.
이걸 인구수 이십이에
자, 이거 저 에그에서 히드라 나와야 되는데요, 지금.
네.
자, 이게 안 나오면 지금 no로, 노오버에 노오버 이거 잡히면
하나 더 있었어요, 위에.
네, 어, 예, 하나 좀 터지고, 자, 빨간불 들어왔습니다.
네.
두 개.
네. 이게 공격 가다가 공격 가는 와중에 어유 기생춘님 감사합니다.
와, 기생춘.
또 임성춘 게.
네, 예, 기생춘.
아, 야, 이게 원론.
아까 이승 원질러님에 이어서 너무 감사드려요.
네. 아, 기생춘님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지럽네요. 하, 하, 저 하도 이제 네.
어, 그러니까요. 열 방 얻어맞고 아까 전에 큰 거 한 방 얻어맞고 그러다 보니까 네.
옥상까지 올라가되 십 층짜리 옥상까지 제가 올라갔기 때문에 네.
약간 고소공포증 있으시잖아요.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우, 어지러웠습니다.
네.
그동안에 이제 아주 공격적인 플레이가 서로 간에 오갔는데 vulture가 에이치피 한 칸 남겨놓고 살아 들어가고 앞마당으로 vulture 들어오고 이러는 거에 좀 이 손해가 있었어요.
네. 굉장히 좀 날카롭고요.
네.
어, 그러지 말라고님 팬가입, 문화충격님도 열 개 감사드립니다. dropship이거든요.
아 진짜.
아, 마키오스 문화충격.
오, 마케님과 문화충격님
음.
오늘 가족도 다 모이네요.
네.
위에 돌아가면서 두 기가 견제하는데 이 vulture 견제 지금 박상현 선수가 좀 흔들렸거든요.
야, 이것도 동선도 뒤에서 vulture가 지금은 어, 들어와서 드론만 자, 찍어 잡겠다라는 건데 어쨌든 주변에 병력이 있었기 때문에 예, 더 큰 피해는 안 당하겠지만 이걸로 지금은 또 시선 끌고 무슨 짓을 할지 모르거든요.
네. 네. 네.
둘 잡았습니다.
네.
spire 올라가고.
시작부터 참 재미있게 시작을 합니다. 원래 부유한 저그 플레이가 안 나오는
으아!
네.
맵인데, 그러니까 빠른 정찰 보내주면서 눈치 보고 본진 쪽 보니까 가스통을 봤어요. 그런데 십이 앞마당을 확 지어버렸거든요.
네.
barrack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리고 테란의 barrack과 팩토리의 위치 자체는 띄울 수도 있는, 그러니까 정면 공격을 기피하는 위치인데도 정면 공격을 가버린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저그가 깜짝 놀랐던 거죠.
네.
그렇죠. 상대가 약간 마음 놓고 드론만 생산하고 있는 타이밍을 vulture와 함께 너무 지금은 잘 노렸기 때문에 초반부터 좀 흔들렸었고 어 이제 레이스로 상대방의 어쨌든 테크라든가 의도 이런 것들을 최대한 예, 확인을 어, 해보고자 들어갔다가 지금은 체력이 좀 빠졌었는데 뮤탈에 대한 대비하고 있습니다.
네.
vessel은 이미 나와 있고요. dropship 예, 여기 침투할까봐 히드라 세워놓은 겁니다.
네. 도와주면 여섯 개입니다. mutalisk 내려가죠. 안쪽으로 들어가서 견제 시작하는데 터렛 두 개 건설되어 있고 뒤에 vessel까지 대기가 되어 있습니다.
벌써 두 기.
아, vessel, 예, vessel이 벌써 두 개네요.
이야, 박성균.
말씀해 주신 대로.
게다가 지금 숨겨놨거든요. 그러니까 뮤탈 많이 뽑아놔 봐라. 지금 이 정도 뮤탈 뽑았을 때 vessel 두 기가 벌써 나와 있는 거라면
네. 오,
원위치님,
완벽한 카운터 됩니다.
원위치.
네,
이승 원위치.
원위치로.
와, 원위치로 한결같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원위치라면 예, 이승원 마녀 이런 뜻인가요? 네, 위치 헌터라고 막 그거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냥 항상 이승원, 이승 원위치에 있어라 뭐 이런 거 아닌가요?
네, 원위치로
<laughs>
예.
딴짓하지 마라. 예, 한눈 팔지 않겠습니다.
예, 다른 거 하지 마라.
저는 한눈 팔아서 이득 본 게 한 번도 없었어요.
네. 그렇죠.
예, 그냥 하던 일 꾸준하게 하면서 예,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고,
네.
네, 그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는 이 위치 그 드립에 아, 약간 높이의 드립, 고급 드립이라고.
음, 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아, 그게 그러네요. <laughs>
예. 그 위치, 아, 고급 드립이라고. 네, 감사드리고요. 한눈 파셨을 것 같다는 분도 계신데 아유, 아니에요.
누가요? 제가요?
항상 항상 스타 생각하십니다. 여기서 예.
한눈은 많이 팔았죠. 제가 좀 조금 잘 살아보겠다고 참 여러 가지 시도를 예, 많이 하다가 결국 예, 원위치로 왔잖아요.
어, 아, 아. 네, 투자, 투자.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네, 원위치가 어디예요? 바닥으로 내려간 게 아니라. 네,
예, 그렇죠. 네, 덕분에 이제 같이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예, 바닥까지는 가지 않아, 물 밑으로는 가지 않았는데 예, 여하튼 뭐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지금 계속된 공격이 있는데 그거 다 버텨내고 있는 박성균 선수고.
예.
일단은 병력의 조합이 어쨌든 뭐 테란 입장에서는 다 갖춰졌어요.
네,
그 병력의 볼륨 자체는 조금 작을 수는 있어도 다 갖춰졌습니다.
네, 내려와서 싸우는데, 어어어, 와우, 이야, 이야, 예, 지금
아, 스커지가 뭐 스커지가 먼저 튀었어요.
<laughs>
깜놀, 깜짝 놀랐어.
예, 스커지가 튀면
이건 배신입니다.
야, 이거 놀랐어요.
예.
못 믿었어요. 믿음이 없네요.
<laughs>
아니 스커지가 마치 뮤탈리스크를 숨기 뮤탈리스크를 쏜 듯한 이런
예, 믿음이 없어. 아니,
예.
느낌으로 네.
그러니까요.
예. 내가 맞아줄게, 네가 저거 잡아?
야,
응이 돼야 되는데 내가 맞아줄게, 응.
그러니까요. 와, 이거, 예,
바로 그냥.
와.
밀정이었죠, 밀정.
네.
와,
뭔가 사냥 나가서 그 어, 사냥감을 잡으라고 개를 풀었는데 그 사냥개가 그 주인의 뒤로 숨어버린 듯한 이런 느낌이었고 뮤탈은 지금은 싸우는데 스커지는 도망가는 이런 상황 때문에 결국 탱크가 여기까지 배송이 됐죠.
네, 음, 네, 그렇죠. 자, 입구 쪽 지금 압박 준비하고 있는 박성균 선수인데요. 오늘 꽤 단단한 모습 경기 내에서 보여주고 있어요.
네.
자, 달려듭니다. 이병 대신 몰아내야 되거든요.
자, 탱크,
와, 하나,
자, defensive!
아,
와,
Defensive!
디펜스!
야, 지금 vessel 터졌거든요.
<laughs> 이야, 환상적 판단이었습니다.
아,
이건 이레디고 뭐고 간에 지금 탱크만 노리고 있다는 걸
네, 들어갑니다. 위로. 네. 와,
지지.
지지.
지지! 박성균! 끝장전 데뷔 무대에서 지금 박상현 선수 연승 달리기는 박상현 선수 누적승 사백삼십만 넘는 박성, 박상현 선수를 압박하고 있어요.
이런 플레이, 제가 여성이었으면 사랑에 빠졌을 겁니다.
와. 네, 그렇죠. 아, 지금도 사랑 많이 받고 있지 않습니까?
와, 대단해. 그러니까요. 이런 이런 게 되니까 박성균이 또 이렇게 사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예. 그렇죠.
네.
정말 경기뿐만 아니라 이런 판단력과 어, 이 단단함, 거기다 든든함까지.
네. 음. 아, 그러면은 진짜 어, 청혼할 만하죠. 예.
네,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뭐 저 같아도 별다른 생각 없이 바로 눈앞에 있었으면 그대로 청혼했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어,
예, 바로 고소는 당했겠지만 예, 그래도 예, 아주 매력적인 이런 플레이였어요. 여러 가지 아, 참 경험이 많다라는 것이 플레이에서 녹아져서 나오는 모습을 보다 보니까 어, 굉장히 좀 좋네요.
네,
음, 그렇잖아요.
네, 아,
뭐 제가 남성, <laughs> 제가 지금 박성균을 사랑한다는 게 아니라 만약에 그랬다면, 예.
네. 아니 뭐 아니 그 괜찮아요. 뭐 요즘에는 뭐 뭐 안 되는 게 있습니까?
아니 사, 사, 사랑이 죄예요?
왜 그게 죄예요?
예.
아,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 그 취향은 언제나 존중하고요.
예, 떳떳하게 얘기를 하세요.
예,
사랑하는 마음이
아, 저도 취향은
말씀을 하세요 진짜로.
있으면은 네,
존중하는데 저는 그렇진 않거든요.
예.
네.
네, 갑자기 그렇게 아까 전에 뭐 사랑한다고 하더니 어 경기 준비 끝났네요?
<laughs>